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석방의 후뿌입니다. 오늘의 소식은 다름 아닌 국내 소식인데요. 그것도 바로 공식 소식입니다. 과연 어떤 소식일까요? 그리고 지금 영상 보고 있는데 혹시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 이 세 가지 안 눌러주신 분들은 지금 꾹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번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나라의 해리포터 공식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 소식은 바로 우리나라에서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 필름 콘서트가 열린다는 소식인데요. 우선 저희 해석방 페이스북 페이지와 인스타그램에 이 소식을 올렸을 때 이게 어떤 콘서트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 콘서트가 어떤 콘서트인지 설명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콘서트는 영화 해리포터 마법사의 돌을 보시면서 영화에서 OST가 흘러나올 때 그 음악을 오케스트라가 연주해주는 걸 듣는 콘서트입니다. 즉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여러분이 영화 전체를 보시면서 영화의 배경 음악을 오케스트라 연주로 듣는 콘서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현재 이 해리포터 필름 콘서트는 48개 국가에서 900회 이상의 공연을 가졌으며 130만 명 이상의 관객을 동원한 콘서트입니다. 이런 멋진 콘서트가 한국에서 열린다는 거죠. 그럼 이 콘서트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오케스트라. 과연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오케스트라가 연주를 하게 될까요? 이번에 한국에서 열리는 콘서트는 코리아 쿱이라는 오케스트라에서 연주를 합니다. 코리아 쿱은 2014년 창단된 오케스트라로 연주자들 스스로 오케스트라를 조직, 운영, 관리함으로써 연주의 질적 향상에 책임을 다하고 높은 수준의 연주력을 유지하는 친절하고 밝은 오케스트라이며 매년 90여 회 공연에 참여하고 있는 수준급 오케스트라라고 합니다. 그리고 코리아 쿱의 활동 경력은 픽사 in 콘서트, 미녀와 야수 in 콘서트, 드림웍스 애니메이션 콘서트, 그리고 스타워즈 in 콘서트 등 다양한 콘서트에서 활동을 하였다고 합니다. 자, 이제 이 콘서트가 언제 어디서 열리는지 알아보도록 할까요? 해리포터 마법사의 돌 필름 콘서트는 6월 1일 토요일 오후 2시와 오후 7시, 6월 2일 일요일 오후 2시와 오후 6시 이렇게 총 4타임을 가지며 세종문화회관 대극장에서 열립니다. 그리고 가격은 3만원부터 12만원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포터헤드라면 꼭 한 번쯤은 봐야 할 해리포터 필름 콘서트. 아직 예매 안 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지금 바로 예매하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엔 더 멋진 소식으로 만나요.